삼백십이 번. 자, y는 x 세제곱과 y는 x 세제곱과 이거는 알지?
네.
왜 이렇게 그려지는지 설명 안 해도 되지?
네.
x축 <laughs> 당연하죠. 어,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
이 정도는 가능하죠.
a까지. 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오이다. 그죠? 얘 넓이를 일단 구해야 되겠네?
네.
얘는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어, x 세제곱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넓이 안 나오지?
네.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네제곱에 마이너스 이, 영. 순서 조심해야 돼.
네.
어, 영 나오면 영이야. 빼기 마이너스 이 넣어봐. 음, 얼마야? 사. 어, 사. 그지? 응. 그럼 이 넓이가 얼마가 된 거야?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어, 이게 사라는 얘기네. 응. 그럼 여기 넓이는 얼마야? 일인 거지. 그치? 그래서 영부터 a까지를 x 세제곱을 적분하면 얼마가 나왔다? 일이 나왔다. 그럼 얘는 사분의 일 x 네제곱. 이거 니네 못 풀어왔어? 다 풀어왔는데 그냥 듣고 있는 거지? 그죠? 예. 그러면 a 네제곱은 얼마예요?
사.
사. 그럼 a 네제곱이 사니까 a 제곱은 원래 뿔마인데 양수니까 실수인 거 아니야.
루트 이.
그러니까 이. 그러면 a는 루트 이가 되겠지.
루트 이.
그래서 삼 번. 그죠? 예. 왜 지금 풀고 있지? 안 풀어오고? 이 인간들.
찍고 있어요?
어, 찍고 있어. 어. 자, 이 곡선이 있어. 어. 자, 곡선 위에 점 일 마이너스 일이 있어. 그럼 얘는 일단 뭐만 구하면 되니? 이 접선만 일단 구하면 돼. 문제를 잘 읽어봐. 자, 이 접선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접선만 찾으면 되지. 그럼 얘는 적분 문제가 아니라 일단 여기까지는 미분 문제인 거지. 그죠? 미분의 접선의 방정식 문제인 겁니다. 자, 얘 기울기 구하고 싶어요. y가 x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미분하면 이엑스지? 그럼 요거 기울기 알고 싶으면 x좌표 집어넣는 거지?
네.
그럼 기울기가 얼마인 거야? 이. 그럼 이 노란색 직선식은 y 빼기 y좌표 기울기 이에 x 빼기 x좌표. 그럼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를 이제 좌표 평면에 얹어 볼게요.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 y절편은 얼마죠? 마이너스 삼입니다. x절편은요? 이분의 삼이겠죠. 그럼 이 직선이 누구랑? y축으로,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인데, 아, 이 곡선과구나. 이 곡선과, 그 다음에 곡선의 점에서의 접선과, 그럼 이 곡선은 어떻게 생겼겠어? 마이너스 이가 꼭지점이고, 이렇게 한숨 소리가 나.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예. 그럼 어디 구하라는 얘기야? 여기 조그만데 여기 구하라는 얘기네?
헐.
그지? 이 곡선과 접선과 y축과 이렇게 세 개로 둘러싸인 거죠. 이해됐어요?
네.
어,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 그럼 이때는 x좌표가 영이죠. 이때는 x좌표가 얼마였어요? 이 점이 접점이 얼마였으니까?
일
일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일이었죠. 이 주황색 구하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해야 돼요?
영부터
영부터 일까지만 적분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고 이제 좀 잘 생각을 해보자. 위의 식에서 아래식 빼면 되지. 그지? 위의 식은 뭐야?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이고 거기서 아래에 있는 식을 그래서 구한 거야. 요거를 빼주는 거야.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 빼면 플러스 삼 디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영부터 일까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디엑스 이렇게 되고요. 자, 삼분의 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영, 일입니다. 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 일 대입하면. 이 문제는 거기다가 포킬, 포킬을 써야 된다. 자, 일단 에스 원하고 에스 투를 더한 거를 구해보자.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에스 원하고 에스 투 두 개 더한 거는 결국 뭐야? 이 x축하고 누구랑? 포물선하고 이렇게 만나서 다 막혀있는 이 도형의 넓이를 일단 구하고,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는 어떻게 구해? 여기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이고 이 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니까 육분의 들어옵니다. 자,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일인데 절대값 들어오죠? 그 다음에 간격이 몇 차이 나요? 삼. 삼의 세제곱. 얘는 얼마가 돼? 이분의 구야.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가. 오케이. 그 다음에 에스 원은 어떻게 구하면 되니? 여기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교점만 찾아주면 되겠네? 이 직선은 y는 x고 이 곡선은 얘니까 연립해서 여기는 영이죠. 이해됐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x. x일로 넘어가, 얘 일로 넘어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 영. x값 영하고 뭐 나와? 이 나오지, 인수분해하면. 요 점이 얼마인 거야? 이인 거야, 이. 요 점의 x좌표가 이인 거야, 이. 그럼 이제 뭐 들어와야 돼? 이 에스 원 넓이는. 포물선 킬러로 들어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는 요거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차피 절대값 곱하기 이의 세제곱. 그럼 얘는 얼마야? 삼분의 사 이렇게. 그죠? 이게 에스 투예요. 그러면 아 이게 에스 원이네. 그럼 에스 투는 어떻게 구하니? 이 큰 거에서 에스 원만 빼면 나오지. 그지? 그래서 에스 투는 어떻게 구해? 이분의 구 빼기 삼분의 사 통분하면 육분의 삼, 구, 이십칠 빼기 팔. 그러면 육분의 십구. 문제는 에스 투분의 에스 원 구하라는 거지. 어, <laughs> 왜 호랑이 소리를 내냐? 육분의 십구에 표범 소리야? 선생님 오늘 표범 옷 입었다고 그러는 거야? 삼 곱하기 십구, 사 곱하기 육, 약분 하나. 음, 왜 오십칠이야?
아니에요?
어, 십구분의 팔. 어, 그래, 그래. 음. 어? 얘들아, 점 P가 다시 원점을 통과한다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무슨 정보가 있는 거야? 위치 정보가 있는 거야? 위치가 뭐, 뭐가 된다? 영이 됐다 이거지. 그치? 음. 위치도 영이고 여기서는 원점이니까 위치랑 뭐랑 똑같아? 처음이 영이니까 위치 변화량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인 거지. 원래는 위치랑 위치 변화량이랑 다르다 그랬지? 그지? 위치는 원래는 뭐였어? 원래는? 처음 위치를 더해줘야 되는 거지. 위치 변화량에다가. 기억나니? 네. 어. 근데 이 문제는 처음 위치가 영이니까 그냥 위치나 위치 변화량이랑 같은 거지. 그죠? 예. 그래서 자, 얘가 원점을 통과하는 시간을 구하래요. 그러면 요거를 어, 이렇게 식으로 위치식을 부정적분을 해서 찾을 수도 있어. 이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c인데 c가 영이다 라고 해가지고 요게 영 되는 값을 찾아도 돼. 요렇게 풀어도 돼. 그지? 아니면 적분을 할 수가 있지. 영부터 뭐 시각을 내가 모른다. 그 k다. 그래서 삼 마이너스 t제곱이 뭐 된다? dt가 영 된다. 요렇게 두 식은 어차피 같은 계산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지금 나와 있는 식이 뭐예요? 속도식이죠? 속도식을 적분하면 뭐가 됩니까? 위치식이 돼버리죠. 그죠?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근데 위로 풀어도 되고 아래로 풀어도 된다. 위로 이제 적어놨으니까 풀자. 이거는 영. 그럼 이제 너무 쉬워지는 거지? 그죠? 예, 자, 다 어떻게 할까? 뭘로 묶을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t로 묶을까? 음. 뒤에는 얼마가 돼? t제곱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 구가 되지. 그래서 t값이 영하고 삼하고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시간 얼마가 될까? 삼 초 이렇게 되겠지? 음.
나 지금 십팔 십오일에 왜 이렇게 많아?
어. 자, 위치식을 구해보자. 위치식을. <clears throat> 엑스티는 적분해봐봐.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육십 티 플러스 씨지. 그치? 근데 지금 상황을 좀 보면 여기가, 음, 여기가 학교, 그죠? 여기는 복지관, 학교를 지날 때부터 어, 공원을 지나고, 그죠?
학교와 공원을 지나.
공원을 지나고. 그러니까 학교를 지날 때를 t를 영으로 잡는다는 거지, 지금. 학교를 지날 때부터니까. 그치? 그리고 공원을 지날 때가 몇 초야? 삼 초일 때야. 그 다음에 복지관에 갔을 때가 얼마야? 육 초일 때지. 이해됐습니까? 네. 예. 그러면 학교를 기준으로 이때의 위치를 영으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공원의 위치를 찾기 전에 지금 적분상수를 뭘로 처리하겠다는 거야? 영으로 처리를 하겠다는 거야. <laughs> 그러면 자 봐봐. 여기 영 넣으면 딱 영이 나오지? 그러면 공원의 위치를 파악하면 되지? 그럼 학교로부터 얼마나 떨어졌는지 나오겠지? 오케이. 자, 삼을 집어넣어보자. 첫 번째 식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을 집어넣고 있지? 십팔 플러스 백팔십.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라는 얘기야? 백팔십구. 그지? 여기가 백팔십구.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학교에서부터 복지관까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봅시다. 그럼 뭐 넣으면 돼요? 육을 넣어주시면 되죠, 여기다가. 음. 육을 넣으면 육, 육, 삼십육, 삼십육에다가 이를 곱하면 칠십이, 그지? 어, 플러스, 오, 예, 또 칠십이. 이해되지? 이해됐어? 어, 플러스 삼백육십. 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인 거야? 삼백육십인 거야. 근데 문제는 뭘 구하래? 공원과 복지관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빼면 되네. 그치? 응. 그럼 얼마가 돼? 백칠십일 미터가 답이 되겠죠? 어. 됐나요? 음. 자, 이렇게 푸셔도 되죠. 어떻게? 삼부터 육까지 육십 플러스 사십 티 마이너스 티제곱 디티 이걸 계산하셔도 됩니다. 자, 어떻게 삼 초부터 육 초까지의 이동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됐습니까? 됐어요? 음. 김송이도 진짜 육만 살아가지고 T! 브이티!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어, 속도! 속력이 아니라 속도.
속력은 항상 플러스만 있어. 어, 속도의 절대값이 쉬운 거야. 속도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 방향이 있는 거야. 플러스 삼십 킬로미터랑 마이너스 삼십 킬로미터 per hour랑 다른 거야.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응? 응. 자, 영부터 이 초까지는 이 넣으면 이 식에 얼마 되니?
육.
육. 그지?
육.
어, 영부터 이 초. 이 넣으면 여기를 육이라고 잡아보자. 그럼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네.
직선이니까. 그다음에 이 초부터 룰룰루 너무 많이 가네. 십삼 초까지나 나오네. 이 초부터 십 초까지는 계속 이렇게 등속도로 운동합니다.
네.
그죠?
네.
육으로. 그 다음에 십을 딱 넣으면 육이 나오겠지. 여기서 십 넣어봐. 육 나오지.
네.
그지? 십삼을 넣으면 얼마 돼?
육이 안 나와요.
안 나오는 거 알아. 영이 되지.
네.
됐니? 어, 직선이니까 일 차식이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 음. 그러면 이 승강기가 출발할 때부터 꼭대기층까지 움직인 거리는 그냥 넓이를 구해주시면 끝나죠. 그러니까 그래프로 풀면 쉽다는 거야. 응? 요거 넓이를 구해보자. 우리 영인 어린이들 넓이 구해봅시다. 이거 초딩 거니까. 이거 넓이 얼마입니까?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어, 나누기 삼.
얘는 넓이 이, 그치?
아, 육.
어린이들이라서 그럴 수 있어.
그럼 저기도 육.
여기는 얼마야?
육.
여기가 팔이네.
아, 삼이네.
팔이지?
네.
이부터 십까지.
팔, 육. 육, 팔, 사십팔.
그렇지. 근데 여기는 길이가 삼이잖아.
삼.
그러니까 삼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구.
삼, 육, 육, 삼, 십팔, 구. 구, 구.
근데 요거 두 개 하면 십오. 십오에다가 사십팔 더하면 육십.
다음엔 육십삼.
오케이, 좋아요. 이게 답이죠.
아.
<laughs> 쉽지? 응? 아, 예, 쉽잖아. 이거보다 쉬운 게 어딨어.
저거는 해석은 어디서 해야 돼요?
그림은 그림만 그리면 되지. 그래프를 그리면 되게 쉽게 풀 수 있는 거야.